이번 출장 어땠어?
보통 아니었지.
오, 그렇게 미팅이 잘 됐어?
아니, 그게 아니라 항공박물관 말이야.
항공박물관? 갑자기 그게 뭔 소리래?
자, 들어봐. 공항에 도착했는데 아, 회사에서 전화가 오는 거야.
대리님, 다섯 시 비행기로 바뀌었어요.
뭐야, 세 시간이 비네? 카페에서 시간 죽이자니 지루할 것 같고, 그렇다고 뭐 딱히 생각나는 것도 없고. 그때 국립항공박물관 표지판이 보이는 거야. 그래서 검색을 해봤지.
아니, 출장 간 얘기를 하라니까 뭔 소리를 하는 거야.
아, 계속 들어봐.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어. 약도 보니까 무료 셔틀버스도 있고 여기서 사백 미터밖에 안 걸리네. 너라면 어떻게 갈래?
우리 셔틀버스 타겠지.
날씨도 좋고 가까워서 나는 걸어갔어. 저 멀리 커다란 터빈 같은 게 보이는 거야.
아니, 활주로도 아니고 비행기 터빈이 왜 있어?
내 말이. 근데 가보니까 그게 국립항공박물관이더라고. 정문 앞에 도착해서 건물을 보니까 오, 특이하고 예쁘대. 넋놓고 오 초 정도 보다가 옆을 딱 보니까 대한민국 임시정부 비행학교 주역들의 동상이 딱 있더라고. 그래서 기념 촬영도 한 번 했지.
어, 사진만 찍었어?
당연히 경례도 했지!
진짜 했어? 예를 갖춰야지.
그러고 바로 정문으로 들어갔지. 예, 과장님. 아, 예, 바로 가겠습니다. 안 되겠다. 나중에, 나중에 인사. 아이고, 어떡해.
뭐야? 그래서 어쨌다는 거야?